자, 안녕하십니까. Jk진기 진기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찬양 말고 약간 소소한 재미를 위해서 제 취미생활, 제가 활동하는 취미생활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저는 서바이벌 게임을 이제 제 지인들하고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제 지인들과 지인들이 쓰는 총, 그 제가 갖고 있는 총, 그리고 그 총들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첫 번째 그 서바이벌 쓰는 총 중 하나로 다름 아닌 우리 대한민국 주력소총 K2C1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K2C1은 전동건 버전으로 지금 아카데미사에서 나온 K2C1이고요. 그 다음에 저기 제가 쓰는 건 아니고 저희 팀원이 쓰는 건데, 지금 순정 상태에서 앞에 소형구만 지금 매직으로 칠해져 있는 겁니다. 매직으로 칠해져 있고, 이제 요거 후레쉬, 아카데미에서 파는 후레쉬를 장착한 건데, 이 후레쉬가 딱히 좋진 않아요. 성능이 그냥 살짝 밝은 느낌? 그 정도, 딱 그 정도고, 이거는 탄창, 멀리서 그냥 쇼 탄창처럼 보이죠? 근데 이게 탄창이 아니라 탄창을 분해하면 빼보면 이게 건전지예요. 이게 건전지. 그럼 얘는 탄창 어디다 넣어요? 다름 아니라 이렇게 넣고 이 위에 여기다 넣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웃긴 건요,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. 도트가 아니에요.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가늠자랑 가늠쇠랑 다 연결돼 있어요. 그냥 뻥 뚫려 있어요. 아무런 기능 없습니다. 그리고 아카데미사는 확실히 이제 가격대가 저렴하다 보니까 딱 이렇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디자인 잘 살려놨고 1:1 크기 딱 좋은데, 첫 번째로 저렴한 가격이다 보니까 너무 가벼워요. 죄다 플라스틱이요. 두 번째, 뭐 토이스타나 이런 데에 비하면은 뭐 저희 팀원 중에서 쓰는 게 마루이도 있지만 파워가 가장 약해요. 파워도 가장 약하고, 두 번째로 뭐 어디 전동건이다 보니까 구현을 살려놓은 게 없어요. 멈치 뭐 구현을 살려놓은 게 없어요. 그나마 구현 살려놓은 거면 얘가 단발, 연발 되고 안전되고, 점사는 표시는 돼 있지만 점사는 없어요. 점사 기능 없어요. 그리고 그나마 개머리판 접히고 이렇게 하는 거, 이거는 구현이 됩니다. 근데 그 외에는 노리쇠 전진 후퇴 뭐 이런 거 절대 안 되고요. 뭐 발에서도 안 되지 이 가격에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1편이라 좀 짧게 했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이거를 단발로 했을 때와 연발로 했을 때 소리와 작동은 어떻게 되는지 이제 설명드리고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알려주자면 이게 뽑기용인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얘가 단발이 잘 안 돼요. 단발로 했다가 몇 번 쓰다가 갑자기 안 돼요. 그러면은 연발로 해줘야지 그때 나가요. 약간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단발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자, 단발, 현재 단발, 뭐 반동 없고요. 자, 이제 연발 모드입니다. 네, 이 정도입니다. 네, 이상 진기의 서바이벌 합의 아카데미사의 k2c1 전동건 소개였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